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우리를 불러주셨사오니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삼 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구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칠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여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아멘. 먼저 오늘 말씀을 보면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 민족이 애굽에서 고통받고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 탄식의 소리를 듣고 구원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가 너를, 즉 모세를 보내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장면입니다. 여기 보면 내 백성, 내가, 내가 이런 표현이 계속 나옵니다. 그 말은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지금 이 일을 하시려 한다라는 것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기 의지를 표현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기 의지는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하시는 것이 아니라 모세라는 인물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됨을 지금부터 스데반이 말하고자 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을 직접 알 수가 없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도 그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라고 말해주지 않으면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특별한 일이 일어났구나라고 생각할 뿐이죠. 모세가 이 부분을 앞으로 밝혀주는 것이고 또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스데반이 강조해서 하고 있는 이유는 자기가 지금 그 역할을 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히브리 민족에게 거절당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히브리 민족을 위한 종으로 보내십니다. 사용을 하십니다. 삼십육 절을 보시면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히브리 민족을 애굽의 손에서 구원하십니다. 스데반이 그런데 이 말을 합니다. 삼십칠 절을 보십시오. 삼십칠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아멘. 이 말씀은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을 인용한 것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나와 같은 선지자, 나는 모세입니다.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계속 이 민족을 위하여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계속 세우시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한 이 말은 하나님의 허락을 받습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팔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하나님께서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계속 일으켜서 이제부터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하겠다라고 하십니다. 모세가 먼저 이 말을 했고 하나님이 허락을 해 주셨으면 이건 일종의 공식이 됩니다. 그리고 이 공식은 계속 유효해집니다. 왜 이 공식이 유효해질까요? 하나님은 선지자를 세우시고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다라는 이 공식이 유효한 이유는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유효해지는 것이고, 그러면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이 통로를 통하여 말씀하고 계신다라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시는 이유는 틀림없습니다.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도자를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선지자를 세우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자를 세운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스라엘은 선지자를 원했습니까? 지도자를 원했습니까? 늘 지도자를 원했습니다. 모세에게도 그 지도력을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모세는 어떤 사람이라고 합니까?
온유한 사람이죠. 모세는 온유한 사람입니다. 강력한 지도력을 갖춘 사람이 아니고 처음부터 자기가 나서서 이 일을 하겠다고 덤비던 사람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하라고 하는데도 몸을 계속 빼던 그런 인물입니다. 여호수아는 전쟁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까? 결과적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가나안을 정복했으니까 여호수아가 전쟁 능력이 뛰어난 사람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여호수아가 지도자의 자리에 처음 섰을 때 그의 모습이 어땠습니까? 공포에 질려 있었죠. 그 자리에 스스로 적합하다는 생각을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향하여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을 일부러 주신 것입니다. 지도력이 뛰어난 사람이라고 할 수 없지요. 그들에게 리더십은 사실 전혀 준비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전쟁 능력이 뛰어났지만 그가 하나님께 쓰임 받은 것은 겸손하고 신실할 때였습니다. 능력을 가졌을 때는 오히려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윗 곁에는 항상 선지자 나단이 있었습니다. 그 선지자의 목소리를 들을 때 다윗은 신실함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다른 왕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언제나 선지자가 필요했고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선지자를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말씀이 항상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그래서 선지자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삼십팔 절을 보십시오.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스데반은 모세가 히브리 민족에게 얼마나 중요한 인물인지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계속 공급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선지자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선지자를 대신하여 설교자가 있지 않느냐. 설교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히 대언한다면 그 사람은 선지자의 역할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이 나라의 이 세상의 모든 강단에 선 사람들이 다 선지자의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또 한 가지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사람들이 히브리 민족이 그랬던 것처럼 그 말씀을 듣기를 거부하는 경우들도 너무 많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유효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대언하는 선지자와 그리고 그 말씀을 순종하며 받아들이는 백성이 있을 때에 이 말씀이 살아 역사하고 권능이 드러나는 것이지, 어느 하나라도 막혀버리면 말씀은 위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말씀이 위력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전하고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그 위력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 말씀의 위력은 우리에게 드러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지금도 마찬가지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모세의 시대에 사람들이 모세의 말을 하나님 말씀이라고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절했던 것을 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삼십구 절에도 보시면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여 그 마음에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이 사람들이 모세가 전한 말을 하나님의 말씀인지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알았습니다. 그런데 모세를 거절하기 위해서, 즉 그 말씀을 전달하는 모세에 대항하기 위해서, 모세의 리더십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이런 일을 자행했던 것이 히브리 민족이고, 그 말은 인간에게 이런 속성이 있다는 것이죠. 상대방이 하나님의 말씀을 실로 전하고 있음을 알고도 그 사람의 리더십을 제한하기 위해서 이런 거부를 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이걸 얼마나 우리가 두려운 마음으로 보아야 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의 통로가 막히면 우리는 그때부터 산소가 공급되지 않는 사람과 똑같습니다. 살아있는 듯 하여도 영으로는 그때부터 죽어가고 말라가고 굶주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다 똑같습니다. 우리는 매일 말씀을 들어야 하고 그 말씀을 따라서 기도의 자리로 나가서 창구가 막히지 않도록 해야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을 공급받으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내 능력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의 뭐 강인함으로 살아갈 수 있다, 그런 생각하지 마십시오. 말씀이 우리에게 거하셔야만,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찔러 쪼개어야만, 우리가 그 말씀으로 인하여 생명을 공급받아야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게 성도라는 것을 잊지 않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주시는 이 말씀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조명할 수 있는 믿음과 갈급함이 있도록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이 말씀을 따라서 매일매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기쁘게 여길 수 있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이 우리의 생명을 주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이끌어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